오, 얘들아, 오늘 시험 잘 쳤지?
당연하지. 내가 시험 얼마나 쳤는데.
너 다 틀렸다, 그럼. 오, 일단 집에 가서 일단 저기 시험 한 보자. 오케이. 여기 집이다. 일단 가자. 오케이. 으차. 그럼.
띠.
오, 일단 시험지 줘봐봐. 오케이.
띵.
오, 이거 시험기간 때 친 거 같은데. 공부했어? 그럼 공부 안 했는데 그냥 찍었다. 오?
내가 저기 좀 저기 아 잠깐. 내가 시험 치했다 저기 고생 많은데 다 틀렸다니.
그럼 끝났네. 근데 패티는 어디 갔어? 패티? 저 학원에 갔다. 어, 학원? 어디 학원? 그냥 학원에 저기 시험 치러 갔다. 어, 그래? 어, 그러면 패티가 몇 점인지 궁금한데.
야, 얘들아, 나왔어.
너?
어, 학교에 갔지, 시험기간은.
어, 맞아. 어, 어떻게 왔어?
나 저기 다 알고 있지.
어? 어떻게 왔지?
어, 그리고 어, 패티야. 어, 저기 시험기간 잘 쳤어?
난 잘 쳤지.
몇 점인데?
난 100점.
어, 어떻게?
나 그냥 저기 공부해서 저기 몇 점이나 다 읽었어.
진짜로?
어.